회계 문제 갑니다. 채권은 부채일까요? 자본일까요?
부채 아니야?
그러면 부채를 평생 안 갚아도 된다면?
그런 게 있어? 어, 그건 말이 안 되지.
신종자본증권은 채권이지만 주식처럼 자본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채권인데 자본금처럼 쓸 수 있단 말이야?
신종자본증권을 알기에 앞서 먼저 주식과 채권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주식의 경우 만기가 없으며 확정된 지급 의무가 없고 채권자에 대한 손실 완충 능력 그리고 의결권을 가집니다. 그러면 채권은 어떻죠?
채권은 만기가 있고 이자도 나오고 기업이 파산하면 주식보다 상환 우선순위 가진다 애가.
오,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특징들이 섞여 있다고?
그렇죠. 신종자본증권은 대부분 만기가 삼십 년 이상이며 그나마도 연장이 가능하여 실질적으로는 만기가 없습니다.
뭐? 만기가 없다고?
그래서 영구채라고 불리기도 하죠. 거기에 특정 조건을 만족시킨다면 이자의 지급이 유예되거나 아예 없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상환 우선순위가 낮아 기업이 파산한다면 일반 채권이 상환된 후에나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종자본증권은 채권인데도 돈도 안 갚아도 되고 또 잘못하면 이자도 못 받고 파산하면 다른 채권들보다 후순위고 이거 기업한테 너무 유리한데?
또한 부채임에도 자본으로 인정된다는 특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기업의 자본금 확보 수단으로 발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권인데 부채가 아니라 자본?
기업에게 있어서 지분 희석 없이 재무 건전성을 확보하고 투자자에게는 일반 채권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제공하는 거죠.
일반 채권보다 수익률이 높다? 드러나 보자.
신종자본증권은 결국 회사채입니다. 채권을 발행할 때 일반 회사채의 신용등급보다 한 단계 아래 등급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 채권이 에이 등급이었다면 신종자본증권은 비비비 등급을 받는 거죠.
신용등급이 낮으니까 수익률이 더 높은 거였네.
이해가 빠르시네요. 수익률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기준 비교적 건전한 금융회사의 경우 삼에서 사 퍼센트대, 일반 기업 중 비비비 플러스 기준 오에서 칠 퍼센트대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야, 괜찮은데? 그래서 단점은 뭐야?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안전성은 낮은 편입니다. 요약하면 상환 순위가 낮아 기업 파산 시 원금 회수가 어렵다는 점, 재무 상황에 따라 이자 지급이 미뤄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통시장이 활발하지 않아 매매가 어려워 유동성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파산만 안 되면 되게 좋은 상품인 것 같다.
투자자에게 있어 금리가 높다는 장점은 기업 입장에서는 단점이 됩니다. 신종자본증권은 백 퍼센트 자본으로 인정받기 힘들어 이자 부담은 늘어나는데 겉으로만 재무 건전성이 좋아 보이는 게 되는 거죠.
금리만 높다고 좋은 건 아니네.
신종자본증권의 경우 자본잠식 해소를 위한 수단으로 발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재무 건전성이 좋은데도 지분율 희석이 싫어 신종자본증권을 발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 위험 대비 높은 수익이 가능합니다.
좋다 좋다. 그래서 결론은?
주식은 겁이 나지만 채권보다 높은 수익을 보고 싶다면 투자해 볼만한 상품으로 정리하고 싶습니다.